퇴진 관련 얘기를 좀 하고 왔는데, 어, 글쎄요, 이게 제가 이 윤석열 퇴진은 저는 이자가 당선되자마자 제가 퇴진 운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뭐 일 년밖에 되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는 저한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이놈은 지금 대통령실에 있으면 안 되면 안 되고 감옥에 있어야 될 놈이 지금 대통령 하다 보니까 나라가 이꼴 났는데, 오늘 백운기 선생이 저한테 이 변 대표의 예지력은 제가 인정한다 하면서 저한테 물어보는데, 올해 안에 퇴진 가능하냐? 저는 가능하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어, 그리고 총선 전에 해치워야 된다. 뭐 저는 여전히 그런 입장이고, 구도적으로도 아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제가 뭐 그런 식으로 설명을 했죠. 퇴진운동한다 그랬을 때 가장 이 반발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내년 총선 때 윤석열을 심판하면 되는데 왜 먼저 나서냐. 저는 일찌감치 이 내각제 세력, 민주당에서는 수박으로 나타나는 세력이 내각제 세력이고, 국민의힘에서는 전체 다. 이 내각제 세력이 윤석열과 야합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탄핵은 안 된다고 제가 늘 주장을 했어요. 탄핵은 안 됩니다. 이 윤석열 패들이 민주당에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럼 결국에는 이 스리랑카 방식, 이 국민들 한 백만 명이 대통령실을 포위해서 겁을 줘서 끌어내리는 방식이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비현실적이지 않냐? 차라리 윤석열 지지율이 낮으니까 총선 때 심판하자. 이게 지금 내가 늘 만났던 민주당이나 정의당 쪽 사람들의 입장인데, 요놈들이 지금 이 중대선거구제로 완전히 야합이 돼서 어, 내일 아마 왁자지껄 방송 나갈 텐데, 김종욱 박사, 김종욱 정치학 박사도 저랑 의견이 같아요. 거의 그렇게 결정났다. 어, 대선거구제로 거의 결정났다. 제가 지난번 십 호에서 말씀드렸듯이 친 이재명 논객들이 자꾸 이 현실을 부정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이재명까지 포함해서 이미 중대선거구제로 야합이 끝나버렸단 말입니다. 이러면 총선에서 심판하기가 상당히 구조적으로 어렵게 되죠. 그리고 윤석열 심판을 원하는데 민주당이 총선에서 심판해주길 바랬던 사람들이 발칵 뒤집어질 상황이죠. 그러면 그 분노의 힘으로 결국 윤석열을 끌어내린다. 그리고 총선은 제가 볼 땐 윤석열 끌어내린 다음에 조기 총선으로 치르게 될 거고, 태극기당과 촛불 신당이 아마 돌풍을 일으킬 거다. 이게 제 플랜이에요. 예측이나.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가장 큰 변수가 뭐냐.
뭐 후쿠시마 뭐 수산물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가장 큰 핵폭탄은 박근혜 변수예요. 박근혜 변수가 어떤 방향으로 터지냐에 따라서 윤석열 퇴진이 거의 손쉽게 되느냐 좀, 좀 걸리느냐 이거 결정 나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박근혜 쪽에서 나와야 된다. 윤석열 퇴진을, 퇴진까지는 안 해도 하여튼 이 윤석열 이놈 나쁜 놈이라고 나와야 된다. 박근혜 쪽에서 그랬더니 이제 백운기 선생하고 이언주 의원 둘 다 아이 그럴 리가 없다. 박근혜는 올해 윤석열한테 붙을 거다. 심히 제가 이 기분이 안 좋죠. 어, 왜냐하면 어, 어떻게 보면 이언주 의원이나 백운기 선생이나 이 탄핵을 찬성한 사람들이잖아요. 박근혜 탄핵을 찬성한 사람. 그럼 박근혜는 피해자야, 윤석열의. 근데 그 피해자가 여전히 윤석열 편에 서가지고 그쪽에 붙어있을 거다. 그럼 탄핵 무효 얘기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은데, 그럼 이게 백운기 선생이나 뭐 이언주 의원의 잘못이냐? 그게 아니죠. 박근혜 지금까지 행동하는 방식으로 볼 때는 제삼자가 볼 때는 박근혜 윤석열 편이지. 왜? 취임식도 가고 윤석열이 만나러 왔을 때 만나주고 유영하 공천 어떻게 보면은 뭐 부탁한 거나 마찬가지고 이런 행태로 봤을 때는 박근혜 윤석열 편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제가 박근혜 비판도 무지하게 많이 하지만은 저한테 배팅 던지라 그러면 저는 박근혜는 윤석열 치러 나올 거라는 쪽에 배팅이 가 있거든요. 제가 박근혜를 뭐 좋아해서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어? 역시 구도적인 문제, 박근혜라는 인간의 문제, 관계의 문제에서 박근혜는 윤석열을 치는 게 본인의 정치적 이익에도 훨씬 부합하기 때문에 박근혜는 윤석열을 칠 거다. 그렇게 되면은 윤석열은 그냥 끝나는 거죠. 이건 사실은 뭐 상반기 안에 끝낼 수 있다는 게 저는 상반기 안에 박근혜가 윤석열을 치러 나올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빼고 얘기하면은 어떻게 윤석열을 끌어내느냐? 야, 국회도 안 움직이는데? 이렇게 되잖아요. 박근혜가 움직였을 때는 완전 달라진다는 겁니다. 물론 박근혜가 움직였을 때 파장이 크려면은 이걸 들고 움직여야지만 되는 거죠. 그냥 움직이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움직이면. 이걸 들고 움직였을 때 이제 이 핵폭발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티케이에서의 이 정치적 지각 변동도 박 대통령이 이걸 들고 움직여야지만 파워가 있지, 그냥 움직여버리면은 그거는 유영하 지원했을 때 별거 없는 거랑 똑같단 말입니다. 근데 저는 박 대통령이 이걸 들고 움직일 거라고 글쎄요, 확신? 어, 확신하고 얘기도 좋아요. 저는 그럴 거라고 봅니다. 예. 그, 그 사람의 개인적 이득이나 그 사람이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로 봤을 때 이 방향이 맞을 거예요. 어, 윤석열한테 붙어가지고 얻을 게 거의 없어요. 얻을 게.
왜냐하면 박근혜라는 사람은 이렇게 <clears throat> 이 뭐 분점을 하고 막 이렇게 나눠 먹기에 체질화가 돼 있지 않은 사람이어서 영남권 티케이 보수권은 박근혜가 다 먹어야 되거든요. 윤석열하고 나눠 먹지 못해. 반대로 이명박은 나눠 먹는데 훈련이 돼 있는 사람이고, 그 이명박은 지금 윤석열 밑에 붙어 있는 거고, 박근혜는 티케이하고 보수를 다 탈환시켜야 돼요. 윤석열하고 어떻게 나눠 먹습니까? 또 자기를, 그러니까 이명박이란 인간이 정말 인간 말종이라 봐야 되는 거지. 자기를 감옥에 집어넣은 놈 밑에서 해먹겠다는 놈 아닙니까, 이명박이. 저 인간도 안 되는 놈이고, 박근혜는 거기까지는 안 갔다 이거야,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인간의 기본의 존엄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이명박이는 집에서 키우는 개만도 못한 놈이고, 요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명박이는 이제 저렇게 가다가요, 또 이제 이 먹을 거 놓고 또 뒤통수 치고 뒤에서 갈 거고 이런 짓을 할 겁니다, 아마. 명분과 신뢰와 관계없이 지 밥그릇 가지고. 근데 박근혜라는 사람은 그런 식의 게임에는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냥 명분 가지고 자기가 한탕 다 먹어야 되는 거지, 뒤에서 거래하고 이런 거는 취약하단 말입니다. 이게 계속 나와요. 이제 경북매일까지 나왔습니다. 박근혜 사저 입주 일 주년 봄나들이 시작한다. 이제 이게 유영하가 그냥 떠드는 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유영하는 거의 끝났어요. 어, 유영하는 그냥 몸쪽 역할만 하고 있는데, 지금 유영하가 자기 입으로 나불나불 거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거는 박 대통령이 지금 의도적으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어? 건강 호전이고 빠른 시일 내에 식당 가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웃깁니까? 박근혜 건강 안 좋다고 떠들고 했던 놈들이 어떤 놈들이에요? 유영하 졸개 노릇했던 가세연 놈들이 맨날 그렇게 했었잖아요. 이제는 그런 장난을 못 치는 거야, 유영하가. 어? 빠른 시일 내에 식당 가고 전통시장 다닐 것, 아마 이거 맞을 거란 말입니다. 이게 정치적 영향력 두고 어? 지선 예전만 못해 총선 때 다닐 것. 이건 뭐가 당... 박근혜의 정치적 영향력은 이걸 드냐 안 드냐에 따라서 한 열 배에서 백 배 차이가 날 거라고 합니다. 이거 들면 윤석열은 죽어요. 끝나는 거고, 이거 안 들면 유영하 지원했던 수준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요즘에는 별로 뭐, 뭐 안 찾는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글쎄 그게 아마 저 우공당 떨거지들이 안 가서 그런 문제 아닌가요? 뭐 맨날 가야 되나 일반 사람들이? 우공당 떨거지들은 지금 박근혜가 나오면은 어 자기들 죽는 거 알거든. 그렇게 박근혜 팔아먹었는데 실제로는 박근혜 뒤통수 때렸다가 박근혜한테 한마디로 버림받았기 때문에 요것들은 박근혜 나오면 큰일 나니까 지금 아마 엄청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 박근혜 나올까봐. <clears throat> 자, 유영하. 어?
가족과 만나 식사도 하고 지인들도 만난 것으로 전해졌다. 가족이 누굽니까? 친인척들이지 직계 가족이 없으니까. 지인들 누굽니까? 최경환 등등 자기 정치적, 정치적 이제 사람들. 유영하는 이제 그냥 몸종밖에 안 되는 거고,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최경환하고 깊이 얘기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작전 전략 문제는. 최경환은 이제 저하고 감옥에 같이 있었었는데, 물론 저는 최경환을 아주 아주 안 좋아해요. 어, 최경환은 이런 진실투쟁이나 이런 부분들하고 거리가 먼데, 어쨌든 지금 이 사람도 그렇게 이 윤석열에게 국정원 특활비 받았다고 뇌물로 뒤집어 써가지고 당한 사람이니까 윤석열과 한판 붙을 수는 있는 정도 사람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유영하, 어? 달성군의 가끔 가는 식당에서 식사도 하고 대구에 있는 전통시장도 다니면서 시민들과 자연스럽게 접촉할 생각 갖고 있다. 이제 슬슬슬슬 이제 총선을 준비를 하는데, 음? 자, 대구 시민들의 반응. 박근혜 사저를 몇 차례 방문했지만 한 번도 뵐 수 없다. 건강 많이 회복했고, 어, 만나고 싶다. 지역 정가에서는 아까 말한 대로, 어, 총선은 다를 것이다. 총선 때는 윤석열의 조작날조 수사를 폭로를 하면서 밀고 나오면은 뜨거울 거고, 그게 아니면은 별거 없다. 근데 뭐 총선 가기 전에 제 생각에는 박 대통령이 아마 신보를 하게 되면은 결국 이 해버린 문제를 들고, 들고 나올 거라고 저는 이게 전달 받고 있어요. 어.